제이홉이.
스타워즈 어떻게 알아요?
네?
스타워즈 어떻게 알아요? 짠.
봤어요.
아, 아 진짜로요?
네. 만달로리안이랑 같이.
아, 만달로리. 아, 그 옛날 것도 다 봤어요?
네.
어, 진짜로요?
네.
이야, 대단한데.
디즈니 플러스 인기 이런
아, 아, 그 나와서 어, 그래 그래. 이 스타워즈 시리즈는 드라마까지는 다 못 봐도 영화로 나온 거는 한 여덟 개인가? 영화로 나온 게 여덟 개인가?
여, 여, 여섯 개인데 두 개는 다 안 쳐봤는데
이게 마지막 두 개가 좀 망작이긴 했죠. 그 원, 원작은 여섯 개가 있거든요. 그거는 진짜 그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면, 예, 그거 딱 보면은 진짜 막 가슴이 미어집니다.
사, 오, 육, 일, 이, 삼 순으로 봤는데
네, 이제 가슴이 미어지는 건데.
뭐 딱히 별말 안 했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
아니 스타워즈 봤다고 이렇게 이상한 눈으로 보더라고.
자, 어쨌건 보자. 어, 그래서 그, 어, 자기 좋은데요?
스타워즈만 본 게 아니야.
좋은데요? 어, 좋아, 좋아.
오. 나도 조금씩 알겠지. 아니 그냥 이랑 다 다르다고.
아,
스타워즈만 레드 어디 와 진짜 레드.
음. 자, 보자. 저번 시간에 이제 요런 유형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했었죠.
네.
그래서 이 그래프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어요. 그렇죠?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그 뭐냐면 화학에서 광범위하게 사-, 활용이 되는데 고전화학적인 부분뿐 아니라 양자역학적인 부분에서도 이 그래프가 활용되고 성격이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저번 시간에 이제 딱 시작하다가 도입만 시작한 게 바로 bond dissociation energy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걸 이제 우리말로 어떻게 번역했었어요? 음, 결합 해리 에너지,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었죠. 그래서 그 저번 시간에는 아마 그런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Homolytic cleavage, heterolytic cleavage 그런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중요한 결합 해리 반응이라고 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clears throat> 기체 상태. 무슨 상태? 기체 상태. 그래서 액체도 안 되고 고체도 안 돼요. 그래서 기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일어나는 homolytic cleavage입니다. 그거를 뭐라고 부른다? 결합 해리 반응이라고 해요. 자, 그럼 뭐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자, 여기 수소 분자가 있습니다. 그 수소 분자가 기체 상태로 있을 거예요.
그럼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죠. 아니 뭐 수소가 뭐 맨날 기체지 뭐 기체가 아닐 때도 있느냐. 네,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엄청 고압의 저온 조건이면 액체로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목성 같은 곳이 그 수소 기체가 잔뜩 모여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목성 같은 경우가 수소가, 수소가 이제 거의 기체도 아니고 액체도 아니고 애매한 상태인데 그때 압, 압력이 한 이백 기압 정도로 뭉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성격과는 완전 다른 성격의 수소 기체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하튼 우리가 평소에 관찰되는 그냥 기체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이럴 때 여기서 homolytic cleavage란 요렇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자, 여기에서 짜잔 짜잔 기체 상태에서 화학결합을 이루고 있던 두 전자가 한쪽은 왼쪽으로 한쪽은 오른쪽으로 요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리가 되게 만들어지는 반응을 요걸 결합 해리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은 이 결합 해리 반응은 단 하나의 예외도 없습니다. 바로 언제나 흡열 반응입니다. 단 하나의 예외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 우주를 뒤져도 결합 해리 반응은 언제나 흡열입니다. 자, 혹시 흡열이란 말 들어본 적 있나요? 뭐 발열, 흡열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흡열을 <clears throat> 영어로 쓰면 어떻게 쓰냐면 endothermic이라고 써요. Endothermic. <clears throat> 그래서 endo라고 하는 어근은 안으로 이런 뜻이고 therm이라고 하는 어근은 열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직역하면 열이 안으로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걸 한자말로 흡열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한 거죠. <clears throat> 뭐 나온 김에 뭐 참고로 발열이라는 말이 있을 수 있죠. 발열은 영어로 엑소라고 합니다. 오, 태균이 기억하고 있군요. Exothermic이라고 합니다. 자, 엑소란 말의 뜻은 밖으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발열, 흡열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영어 표현으로는 이렇게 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결합 해리 반응은 단 하나의 예외 없이 언제나 흡열 반응입니다. 그거를 이제 지금은 당장 배운 건 아니지만 이제 나중에 추가적으로 배울 개념 중에서 이렇게 H라고 쓰는 물리량이 있거든요. 그래서 H라고 쓰고 앞에 이제 변화량이라는 뜻으로 앞에 델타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 이때 요 H라고 쓰는 물리량을 부르는 이름이 음, 엔탈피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과연 엔탈피가 뭐냐? 이 엔탈피에 대한 또 수리적인 개념들이 있겠죠. 그거 이제 나중에 배워보도록 하고, 어쨌거나 흡열 반응이라고 할 경우는 이 엔탈피의 변화가 양수다. 요런 꼴로 표기를 해줍니다. 요런 꼴로 표기를 해줍니다. <clears throat> 이런 꼴로 표기를 해준다. 그래서 왜 엔탈피라는 걸로 흡열 반응을 이런 식으로 표기하느냐? 그걸 알려면은 어, 엔탈피와 관련된 수리적인 부분, 그 다음 열역학 제일 법칙 뭐 그런 걸 알아야 돼서 그건 나중에 얘기를 할 거고, 어쨌거나 흡열 반응일 경우는 엔탈피 변화가 양수다. 이런 꼴로 앞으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이때 요 주어진 반응에서의 엔탈피 변화가 얼마냐? 대략 사백삼십삼 킬로줄 per 몰. 음. 요 정도가 나올 텐데 맞나? 내가 데이터를 기억하는 게. 음. 좋아. 맞았나? 어디 갔어? 사백삼십삼 맞나 맞나? 삼백삼십육 같기도 하고, 잠깐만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사백삼십삼. 좋아 좋아 좋아. 아, すごいすごい. 어? 요거. 음. 그래서 이런 식의 반응을 결합해리 반응이라고 하는데, 이때 그 반응열을 뭐라고? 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반응열 비이. 자, 비이 뭐 줄임말이겠어요? 뭐 줄임말? 비이, 요 본드 에너지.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사백삼십사, 얘가 바로 결합 에너지다. 누구의? 수소와 수소 사이에. 그래서 이렇게 규정된 걸 이걸 뭐라고 부른다? 결합 해리 에너지라고 한다. 오케이, 됐다. <clears throat> 어, 좋았어. 그럼 이때 여기서 오, 이 결합 해리 반응을 위치 에너지 그래프에 적용해 볼 수 있는데, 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느냐? 지금 여기 주어져 있는 요 결합 해리 반응 있죠. 이 결합 해리 반응을 잘 보면 여기에 음, 수소 수소가 이렇게 이제 결합을 이뤄서 분자를 이루고 있는 상태가 여기에 있는 요 주어져 있는 위치 에너지 그래프에서 바로 여기, 바로 상태 삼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수소 원자 두 개가 완전히 쪼개져 가지고 이렇게 수소 원자, 수소 원자로 나뉘어져 있는 이런 상황은 바로 상태 일, 음, 요 상황이다라고 보여진다는 거죠. 그럼 이때 여기서 음, 엔탈피 변화 혹은 결합 해리 에너지, 얘는 누구와 누구의 차이일 수 있느냐? 일 번 상태와 삼 번 상태의 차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때 여기에서 바로 일 번 상태와 삼 번 상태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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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상태와 삼 번 상태의 차이, 요걸 우리가 요 상황에서의 결합 해리 에너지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어디서 어디가 되니까 삼 번에서 일 번이 되니까 차이는 항상 나중에서 처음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상태의 위치 에너지에서 삼 번 상태의 위치 에너지를 빼가지고는 요 결합 해리 반응의 엔탈피 변화 혹은 열량 변화를 표현해 볼 수 있겠구나. 어, 됐죠, 됐죠? 그러면 이때 여기에 있는 이 수소 수소의 결합 해리 에너지를 지금 측정한 바 얼마? 사백삼십삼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얘를 그대로 계산하면 얘는 사백삼십삼은 자, 일 번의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자, 일 번 녀석의 위치 에너지 뭐라고 해주면 되겠을까요? 일 번의 위치 에너지. 일 번의 위치 에너지는 영 빼기 삼 번의 위치 에너지. 그러면 삼 번의 위치 에너지는 뭐야? 삼 번의 위치 에너지는 바로 여기에 있는 최소 위치 에너지가 될 거라는 얘기죠. 어? 그러면 이걸로부터 뭘 할 수 있다? 아, 저기서 저 그래프에서 최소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건 바로 마이너스 사백삼십삼 킬로줄 per 몰이겠구나 <clears throat> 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어휴, 깜짝이야. 어. 왔어요. 왔어요. 어, 그래 그래. 음, 좋아. 왔어요. <clears throat> 왔어요. 어. 민춘? 민춘이가 해그리드 어때요?
바뀌었다.
민춘이 해그리드, 해그리드, 해그리드.
갑자기 해그리드요.
그래서 형규는 그루트.
네? <laughs>
그루트. 아, 형규 별로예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서 저기, 그거 뭐야. 민춘아, 해그리드 어때? 해그리드.
갑자기 어, 갑자기 별명 별명 별명.
해그리드.
상관없어요.
어, 그래, 해그리드. 어. 그 앞에 까를로스랑 인사해요.
아, 까를로스 맞다, 까를로스.
까를로스. 어, 그 앞에 까를로스.
어휴.
어, 그래? 어, 그래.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하나하나 붙여야지.
아,
아, 그루트. 아, 또 이게 생각나는 이름이. 어. 좋아요. 어, 그래서 계속 계속 보면서 적절한 이름 찾고 있어 지금. 좋았어. 어, 그래. 어, 좋았어. 자, 어쨌건. 그래서 이제 이 계산으로부터 조 그래프 위치 에너지 그래프 상의 최소 위치 에너지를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이지. 아시겠죠? 예? 알겠죠? 알겠죠? 그러면 이때 최소 위치 에너지가 바로 얼마? 얘가 마이너스 사백삼십삼 이라고 하는 거. 아, 그걸 왔어요. 어, 그래.
사백.
어, 태호, 태호 왔어요. 어, 태호. 테오스 왔어요. 태호. 태호. 알겠습니다. 태호. 음. 자, 좋아, 좋아. 음. 저기, 그 누구냐? 저, 태호 들어오는데, <clears throat> 태호 구남이 어때요? 구남이.
별명.
구, 구남이. 어, 구남.
차원 애들 별명 있잖아. 아, 뭐야. 뭐
코난이요.
어, 구남, 구남이가 누구냐면, 혹시 여러분 영화 중에 황해라는 영화 알아요? 황해? 황해라는 영화 알아요? 이제 이게 우리나라 영화 감독 중에 나홍진 감독이라고 있거든요.
이건지.
나홍진 감독이라고 있는데 이 나홍진 감독의 두 번째 영화예요. 두 번째 영화고, 혹시 곡성이라는 영화 알아요? 곡성?
네.
본 사람 곡성.
아, 너무 어렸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멀지 마세요. 어. 나홍진 감독 영화는 다 볼만한데 특히나 이제 곡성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영화고, 이 나, 황해도 진짜 대단한 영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냐면 저기 우리나라에서 황해 건너 저기 중국 지역에 사는 중국 동포들 있잖아요. 거기 보면 조선족 마피아, 이게 조선족 마피아.
와우.
예, 아주 막 살벌한 영화입니다. 예, 조선족 마피아들이 이 우연찮은 계기로 한국에 들어와요. 예, 한국에 들어와요.
조선족 마피아.
어, 그래서 그 조선족 마피아의 추격을 받는 어떤 정말 벼랑 끝에 몰린 어떤 조선족 주인공 왔어요.
맞다.
어, 왔어요. 왔어요.
선생님이
어, 성교 왔어, 성교 왔어요. 어.
창성 저기 한번 저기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주인공 이름이 구남이거든요. 구남이.
동미라서 뭐.
어, 구남. 근데 이 구남이가 이제 누구냐면 하정우 배우가 이 역할을 했어요.
어.
하정우 배우가 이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김윤석 배우가, 예, 김윤석 배우가 악마 같은 조선족 마피아 보스 역할을 해요.
윤 윤석?
어, 정말 살벌한 연기가 나오는데, 이때 이 구남 역을 맡았던 그 구남 역을 맡았던 하정우 배우가 어마어마한 먹방을 보여줍니다.
악마.
먹방. 그 영화에서 엄청 잘 먹습니다. 엄청 잘 먹습니다. 어.
장난이
그래서 아까 방금 태호 들어오는데 그 약간 그 초췌해진 그 구남이 그 조폭들에 쫓겨가지고 생사를, 생사를 가늠할 수 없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어? 그 초췌함이 약간 묻어나 있어서 순간, 어, 그렇죠.
하정 하정우 닮았다고.
태호 보는데 갑자기 이제 구남이 생각이 나가지고, 어, 그래요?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지.
알겠습니다. 어, 그렇지. 태호 구남이 어때? 구남이.
아, 진짜 좋은 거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 좋았어. 어. 아이고. <clears throat> 구남아? 구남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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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에 그루트랑 인사해. 아, 그래? 아, 그루트.
어, 맞아.
아, 그루트랑 인사해. 그래. 아.
그루트라니
자, 그래, 보자. 자, 봅시다. 아.
그루트랑 겐지가 가져가.
<clears throat> 자, anyway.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최소 위치 에너지 마이너스 사백삼십삼 킬로줄 per 몰을 이 그래프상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면, 이제 이 그래프상에서 요 위치 에너지 영인 상태에서 가장 에너지가 극소점으로 나타나는 요, 요 깊이, 요 깊이. 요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well depth라고 불러요. Well depth. 무슨 뜻이겠어요? Well depth. 자, well 우리말로 뭐겠어요?
우물.
Well을 명사로 쓰면 우물이겠죠? 그래서 well depth라고 하면 우물의 깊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바로 위치 에너지 영인 상태에서 극소점까지의 이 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다? 요 주어져 있는 형성되는 분자의 비이, 결합 에너지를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런 말이죠. 됐죠? <clears throat> 이 논리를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됐다. 자, 쓰시고 <clears throat> 쓰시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던 이 위치 에너지 그래프에 대해서 결합 해리 에너지를 적용을 하면 이런 논리 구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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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clears throat> 좋아. 자, 그래서 거기 이제 어떤 문제가 하나가 있냐면요. 그 칠 페이지에 보시면 연습 문제 일이라고 있을 거예요. 찾았어요? 칠 페이지 연습 문제.
네.
음.
이게 없어요.
요 칠 페이지, 어, 뭐라고요?
저, 저, 저 삼 번 그거 안 받았어요.
아, 자기, 자기 없어요? 어. 그래서 내가 복사해 준 거. 어, 말씀. 자, 이거 책 없는 사람.
저요.
우선 저, 아, 아, 어?
태어난 안 받았어요.
아, 오 장도 못 받았다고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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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그래도 전 나름 해봤어.
아, 챕터 오? 아, 그래요?
네.
어.
그거 아니야?
저는 그리고 제일 처음에 받은 두 개 빼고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왜요?
다 안 못 왔어요.
왜요?
브릿지 가고 여행 가고 그런 게 다 겹쳐가지고 발리였어요.
여행은 어디로 갔는데요? 아, 발리. 오.
인도네시아 아 맞네.
오, 발리.
<laughs> 그래, 지금 발리가 아니야.
좋습니다. 그래요. 발리에서, 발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납치당했어요.
납, 납치당했다고요?
동생 구출하러 갔어요. 뭔 소리야? 의부 동생 있는데 의부 동생 납치돼가지고
무슨 말이야? 네. 어, 무슨 말이야? 어, 그래요?
세 명 있어요.
어, 그래요?
친동생 한 명, 의부 동생 두 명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러면은 이거 내가 잠깐 보고 써야 되니까 하나만 저기 줘요. 저 하나 줘가지고 둘이 좀 같이 봐봐요.
내가
어, 어, 하나 주고 내가 다 뽑아줄게요.
야, 엔티알 당했다.
그럼 자기도, 어, 자기는 있어요?
엔티알.
저 아니 저 없어요.
자기도 없어요? 아, 몇 개 없는 거야.
없는 놈.
하나, 둘, 셋, 셋.
너무 없는데? 왜 이리 없?
나머지 다 있죠? 나머지 다 있죠? 알았어요. 자, <clears throat> 그럼 요거, 요거.
여기까지
칠 번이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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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요거.
이거예요?
자, 그럼 거기 보시면은 칠 페이지 일 번 있죠? 칠 페이지 일 번. 칠 페이지 일 번.
톡방에 파일이
음, 칠 페이지 일 번. 어, 카톡방에 피디에프 파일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카톡방에 들어가 봐요. 카톡방에 들어가면, 음, 아, 이거 필요, 이거 비밀번호 없어.
와, 진짜 재밌다.
아, 뭐, 뭐야, 뭐야. 어. 카톡방에 들어가면 여기 눌러봐요. 음, 그래서 글목록, 글목록, 음, 공지사항 누르면 여기 수업자료, 어, 다 있어요.
아, 진짜 많이 밥이 나와 있네.
아,
어, 어. <clears throat> 자, 거기 그 칠 페이지, 이, 이거는 삼 장.
얘 몇 장이야?
지금 이거 삼 장.
삼 장.
삼 장. 어. 요거, 요거.
문제를 H
자, 요거 내가 칠판에 쓰는 동안 한번 풀어봐요. 알겠죠? 에?
봐봐봐.
한번 풀어보세요. 시작!
닥쳐.